네, 안녕하세요. 사진 찍는 자영업자 사자 lionmoon입니다. 오늘은 제가 설명해 드릴 게 바로 셔터 스피드입니다. 셔터 스피드. 그 전에 이제 처음 이 어, 사진 이론에 대해서 잘 모르는 초, 생초짜다. 그러면 처음 어, 일 강부터 듣기를 추천드리고요. 오늘은 어, 셔터 스피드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조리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자, 그 전에 사진이 찍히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름 위에 상이 맺히는 겁니다. 이 상이 맺히게 하려면 이 카메라에 피사체가 렌즈를 통해서 이 안에 이 필름, 필름에 찰칵하는 순간에 상이 맺히는 건데, 노광을 낸다고요. 노광. 어, 필름에 빛이 들어오는 그 순간을 탁 캡처를 하는 겁니다. 두 가지 방법. 하나는, 첫 번째는 조리개. 지난 시간에 배운 거죠. 조리개. 이것도 모르시면은 전 강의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조리개는 뭐 크게 뭐 일 점 사에서부터 뭐 이십이까지 줄줄줄줄 있다고 그랬어요. 여기는 크게 열리는 거, 조금 열리는 거. 렌즈를 통해서 얼마만큼 빛을 받아들일 거냐, 이렇게 많이 받아들일 거냐, 아니면 조금 받아들일 거냐. 조리개가 열린 상태에서 빛이 들어오죠. 그러면 그 다음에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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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사진을 찍히는 거예요. 찰칵. 여기 보면은 사진 찍히는 소리가 있죠. 빠르게 찍히면 찰칵 이렇게 찍히겠지만, 예를 들어서 일 초 동안 찍히게끔 할 수 있어요. 일 초 동안 찰칵 이러죠. 일 초 동안. 어. 이것처럼 셔터 스피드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셔터 스피드. 빠르게는 뭐 디지털 카메라 같은 경우는 뭐 팔천분의 일 초도 찍힙니다. 팔천분의 일 초부터 느리게는 뭐 삼십 초까지 찰칵, 여기가 삼십 초라는 거예요. 삼십 초. 음. 찰에서 칵까지 삼십 초. 그래서 보통 셔터 스피드 기준을 뭐 어떻게 두냐, 중심을 육십분의 일 초를 기준으로 두고 빠르게 백이십오분의 일 초 배수로 넘어갑니다. 이백오십분의 일 초, 오백분의 일 초, 천분의 일 초, 이천분의 일 초, 삼십분의 일 초, 십오분의 일 초, 팔분의 일 초, 사분의 일 초, 이분의 일 초, 일 초. 육십분의 일 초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게, 어, 기준으로 했을 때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빠르게 착착 하는 거죠. 필름이 요렇게 생겼지 보통. 요렇게. 어? 요렇게 생겼다고 칩시다. 어? 가리고 있다가 찰칵, 아이고, 찰칵 찰칵 찍히는 거죠 이렇게. 그럼 여기 그 사이에 열려있는 사이에 렌즈를 통해서 노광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필름에 상을 맺게 하는 거죠. 또는 씨씨디에 상을 맺게 하는 거죠. 음. 자, 그런 것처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무슨 셔터 스피드예요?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고속 셔터 스피드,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슬로우 셔터 스피드, 저속 셔터 스피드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거는 어떻게 결정을 하느냐, 음, 어떻게 결정하느냐, 여기에 대한 특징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조리개 특징도 알다시피 조리개를 열었을 때의 특징과 조였을 때의 특징이 있잖아요. 셔터 스피드에도 특징이 있습니다. 빠르게 갈수록 빠르게 캡처를 하는 거죠. 빛이 많을 때 빠르게 캡처를 착각 했어. 이게 필름이라고 했을 때 착각하고 되게 빠르게 팔천분의 일 초를 착각 했어. 이때 여기에 맺히는 거는 그 찰나의 순간을 잡는 겁니다. 찰나의 순간이 노광이 탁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움직임을 잡아낼 수 있다. 동적인 거랑 관계가 있습니다. 동적인 거. 음. 빠른 움직임을 잡아낸다. 캡처한다. 그럼 저속 셔터 스피드는 어떻다? 일 초 동안 이 필름이 여기 있어요. 일 초 동안 찰칵. 어떻습니까? 이 필름의 상이 어떤 게 맺힐까요? 일 초 동안에 움직, 일어났던 무브먼트, 모든 동작들이 움직이겠죠. 일 초 동안에 내가 막 이러고 있었어. 어? 내가 막 움직이고 있었어. 그럼 이 상태로 그대로 움직임이 다 캡처가 됐다는 얘기죠. 뭐 동영상이 캡처가 된 게 아니라 사진은 딱 한 장의 표현을 하겠지만 흔들림이 다 드러난다는 거죠. 그런 사진 보셨죠? 흔들림이 있는 사진들. 음, 그런 사진. 일 초 동안에 열려있는 동안에 다 담아낸다. 픽스돼 있던 건물이나 움직이지 않았던 것들은 그대로 표현되지만 움직임이 있는 것들에 대해서 뭐 갈대밭이야. 음, 예를 들어서 갈대밭에서 일 초에 노광을 줬습니다. 일 초에. 갈대밭에서 일 초에 노광을 줬다면 뭐 건물들이 있으면 뭐 건물들이 있으면 그건 고정이 돼 있겠지만 이 갈대들은 어때요? 왔다 갔다 흔들리겠죠? 바람에 의해서 흔들리겠죠. 그런 모습도 일 초 동안 스르하게 나온다는 거죠. 음.
어, 그래서 요때는 저속 셔터 스피드 때는 그런 움직임을 모두 캡처할 때, 고속 셔터 스피드 때는 언제 써요? 빠른 움직임을 딱 잡아낼 때. 예를 들어서 백 미터 달리기 선수가 달려. 순간 역동적으로 탁 멈춰있는 그 모습, 이 모습을 탁 잡아내는 거죠. 어. 그래서 빠른 움직임을 잡아낼 때는 고속 셔터 스피드 씁니다. 고속 셔터 스피드를 쓸 때의 전제가 있습니다. 언제 이걸 쓸 수 있느냐. 무턱대고 밤에 오토바이를 어? 캡처를 하려고 그래. 이걸 캡처를 하려고 그래. 어떻게 캡처가 돼? 안 됩니다. 이건. 왜 안 되냐? 밤이라는 단서 때문에 안 돼. 빛이 부족하다. 근데 빛이 부족하다면 조리개를 최대한 열어야 돼. 어, 거기다가 셔터 스피드는 슬로우로 가야 돼. 빛이 부족하면 렌즈를 크게 열어서 빛을 많이 들어오게 하고 쪼여게 하고 조금 들어오게, 빛이 많으면. 근데 밤에 같은 경우는 열어줘야 되죠. 그 다음에 셔터 스피드 슬로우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많이 열어줘야지. 일 초 열어줘야지 빛이 많이 들어오겠죠. 어. 짧게 끊으면 어떻게 돼요? 빛이 들어오다 말잖아. 아무리 조리개를 열다 해도 이걸 짧게 딱 끊어버리면 빛이 들어오다 말아버립니다. 그래서 슬로우로 열어주면 빛이 들어오는데, 이 밤이란 전제 조건 때문에 고속 셔터 스피드는 어떻다? 어렵다. 지금은 아이에스오에 대해서는 얘기 안 했습니다. 지금 이건 나중에 얘기할 거고요. 움직임을 빠르게 캡처하려고 할 때는 빛이 어때야 돼요? 많아야 돼. 그럼 어느 날? 대낮. 음. 빛이 많은 대낮에 돼야지 움직임을 캡처, 고속 셔터 스피드 천분의 일 초니 이천분의 일 초니 사천분의 일 초를 쓸 수가 있다. 밤에는 어렵다. 반대로 슬로우 셔터 스피드를 쓰려고 그래. 동적인 부분을 다 잡으려고 그래. 예를 들어서 흔들리는 갈대를 대낮에 어, 고속으로 셔터 스피드를 잡으면 얘가 흔들리는지 안 흔들리는지 딱 캡처가 딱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어. 근데 흔들리는 갈대를 제가 표현하려고 할 때는 슬로우로 셔터를, 이 움직임을 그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뭐 팔분의 일 초든 십오분의 일 초든 사분의 일 초든 저속 셔터 스피드를 쓴다. 이게 사분의 일 초, 팔분의 일 초, 십오분의 일 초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빠른 고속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진에, 사진을 캡처하는 입장에서는 육십분의 일 초 이하는 다 저속이라고 표현합니다. 저속. 어, 약간 느린 슬로우 셔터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육십분의 일 초, 백이십오분의 일 초 요 사이를 기준으로 했을 때보다 낮으면 저속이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요거는 살짝 저속이에요. 음. 뭐 심한 저속은 뭐 일 초, 이 초, 사 초, 팔 초, 십오 초, 삼십 초도 있겠지만 음, 심지어 별 사진을, 별 움직임을 다 찍으려고 하는, 별 움직임을 몇 시간 동안 찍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런 거는 저속. 그리고 장노출, 수분에서 시간까지, 몇 시간까지, 어? 이런 시간 장노출을, 셔터를 찰 해놓고 밥 먹고 오고, 어? 게임 한 게임 하고 와도 칵이 안 되는 거죠. 어. 이게 장노출이에요. 오랜 시간 동안 열어놓는 거죠. 조리개. 그 다음에 여기가 셔터 스피드 다이얼이라는 어? 놉입니다. 일 초부터 천분의 일 초까지 있는 이걸 세팅을 내가 어떻게 하느냐예요. 이거를 뭐 다른 거, 카메라마다 다 틀립니다. 자기 셔터 스피드가 뭔지, 조리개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이건 수동 카메라이기 때문에 렌즈에 직관적으로 다 조리개 값이 이렇게 딱딱딱 돼 있어요. 뭐 요즘 뭐 자동 카메라는 틀리지만, 자, 이거는 마찬가지로 셔터 스피드도 직관적으로 세팅하게 돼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리개 값과 셔터 스피드의 상관관계, 상관 관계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 상관관계를 이용해서 노출 값을 내 의도에 맞게 찾아가는 방법. 제가 사진 강의를 처음 시작할 때 잘 찍은 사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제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잘 찍은 사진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생각과 의도가 그대로 사진의 결과에 드러났을 때, 이 드러나게 하는 방법을 메커니즘적으로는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를 주무를 줄 알아야 된다고 그랬죠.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 이 방법에 대해서 알아내면 생각과 의도를 사진에 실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의 각각의 특징을 알아야 되고, 저번 시간 조리개 값을 알았고 이번 시간에 셔터 스피드의 특징을 알았다면 노출을 보는 법과 이 상관관계는 어떨 건지 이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저 아직까지 제가 설명이 좀 미흡하다 보니까 어려운 점 어, 이해가 안 가시는 분은 댓글로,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을 해드리거나 또는 제이 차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